안 잡아먹어주는데.
오. 미끄러졌어.
헤헤.
라커룸 앞에서 왜 이렇게 미끄러워, 바닥이. 그렇지.
자기 앞에 거 탈래.
아, 여보 다음에 이거 탈까? 혜정이는 곧 있으면 parallel 할 것 같아. 지금도 좀 하고 있지만.
저게 레이더스 상단이야?
여기? 여기는 레이더스 하단. 우리 저 위에는 레이더스 상단.
아니, 저건 저 리프트. 가는 게.
저거는 리프트는 <laughs> 무주 익스프레스.
이 리프트가?
이거는 크루즈. 이거는 무주 익스프레스. 지금 운영 안 하지, 무주 익스프레스는.
하나, 둘, 셋.
나도 다시. 얼음이 되게 많네.
여기 좀 재밌긴 한데 조금 무서워.
좀 무섭지?
어.
여보 출발.
어우.
지난번이요.